손 올라가는 거 아니야. 눈만 올라가는 거. 2, 8, 16, 1, 2, 3은 6, 1은 7, 3, 8, 2, 3, 3, 9에 2는 3, 3이 6이야?
6, 7, 6. 아니, 9, 9, 9라고 말해.
9에 2는?
11.
그렇지. 4, 8, 3, 4, 3.
2, 3, 15.
그렇지. 5, 9.
5, 4.
어이, 잘하네.
24.
6, 9.
54. 4, 29.
7, 9.
13.
6, 7, 4.
30. 20,
20, 했어요. 그러니까 잊어먹기 도망가기 전에 얼른 더해야 되는 거야.
8에서 6.
또 7, 7.
7.
다시 어떻게 49인데 4를 갖다 써. 9를 써야지 거기다.
예, 앞에 거부터 썼다. 9가 들어가.
4, 7, 5.
30.
35에 4에서 착착 써야 돼. 35에 4.
아, 그러면은 뒷자리. 그러면
뭐예요? 35에 4.
9.
쓰면서 생각하면 안 돼. 8, 7.
6.
6, 5, 8, 5. 40에 5, 45.
45.
한 번 더. 2는 2, 5, 3, 2, 3, 5, 4, 2, 8, 4, 5,
4, 2, 10. 6, 3, 15. 20, 2,
5, 20, 5,
2, 6,
6, 2,
2, 1,
6, 5.
36. 아, 8, 30, 30, 1, 8,
다시. 대충 하면 안 돼요. 또 3, 9,
7,
2, 3, 4,
14,
또 4, 9, 3, 4, 4,
6, 4, 4, 9,
5, 9,
5, 4,
5, 4,
24, 54,
6, 9, 6, 4,
6, 9, 50, 54,
5, 6, 4,
9, 13,
또 7, 9, 6, 7, 4.
28이니까 34.
그런 게 빠리빠리 잘 나와야 돼요.